안녕하세요, 채이입니다. 오늘은 해피홈 학교를 꾸며주기 위해 오랜만에 일하러 왔습니다. 소미를 따라 사무소 옆 학교로 왔는데 외관이 많이 칙칙합니다. 전생시절 학교는 고등학교를 생각하면서 꾸며봤는데요. 잘했죠? 이번 학교는 초등학교로 꾸며줄 거라 조금 알록달록하게 하려고 했는데 이건 너무 요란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 때까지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지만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학교? 이렇게 좁은 방을 주고 학교를 어떻게 꾸미나 싶겠지만 방 크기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줘서 이제 더 다양한 인테리어를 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방 크기 조절부터 해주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진행해줬습니다. 여기서 시설과 별장의 차이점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일정 수 이상 배치해야 되는 가구들이 생깁니다. 일단 가구는 뒤로 하고 벽지부터 골라주겠습니다. 요 복도벽이 밝은 색상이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일단 교탁이 될 책상을 두고 뒤로는 칠판을 놔줬습니다. 그러다 이 가구들을 보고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던 과목이 과학이란 말이죠. 그래서 과학실로 꾸며보겠습니다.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는 중앙에 긴 교탁이 있어서 교체해주고 안전을 위해 소화기 하나, 조별로 앉을 수 있는 넓은 책상과 의자를 배치해주고 선생님용 실험도구와 교실 구석에는 실험 자료와 관련 서적들이 있고 수업을 위해 실험 도구들도 배치했습니다. 공간이 없어서 교과서는 4명에 하나입니다. 근데 뭔가 어색해 보여서 하염없이 의자만 돌리다가 모두 같은 활동을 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램프 대신 비오톱과 교과서를 백과사전으로 바꿔주고 과제를 두어 물에 사는 동식물 관찰하기를 진행하도록 하고 교탁에서 현미경을 가져와 비디기를 관찰할 수 있게 했습니다. 남은 조는 조개로 여러가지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조명을 설치해볼까요? 일단 형광등을 일자로 배치했는데 영 별로입니다. 그래서 다시 배치해주고 오, 좋습니다. 환풍기보다는 실링팬이 잘 어울릴 것 같아 하나 설치했습니다. 다음은 벽걸이 장식입니다. 중앙엔 시계, 옆으론 지도를 설치하고 주기율표와 별자리 포스터도 붙여줬습니다. 비어 보이는 곳은 게시판과 소품으로 장식해주고 여기는 심플하게 하려다가 뭔가 과학자 같은 할아버지 액자와 뭔가 명언 같은 액자도 걸어주었습니다. 이제 여기저기 디테일을 추가해보겠습니다. 학교에 꼭 환타 가져오지 말라고 해도 가져오는 친구 한 명쯤은 있지 않았나요?
관찰하던 친구들에게 다른 식물도 주고 다음은 비슷하게 만들어 본 추억의 물건입니다. 여기에 올려두면 TV로 다 같이 볼 수 있었던 이렇게 생긴 아주 옛날 옛날 물건입니다. 러그도 배치하고 잡화도 배치해주고 뭐 더 추가할 건 없나 찾아보다가 물건 위치들도 바꿔줬는데 뒤가 허전합니다. 사물함을 두고 한쪽은 물고기, 반대쪽은 꽃과 씨앗을 추가로 배치해줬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칠판 겸 화이트보드도 놔주고 마지막으로 선생님 사과를 닦아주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마무리했습니다. 끝났어. 오, 과학실과 딱 맞는 이미지의 주민입니다. 제가 장명 센스가 정말 없는데 어떡하죠? 일단 임시로 오리로 정해줬습니다. 이제 완성된 학교 둘러볼까요? 일단 선생님은 지금도 좋은데 조금 더 과학쌤처럼 꾸며주고 학생들도 더 화사한 옷으로 변경해줬습니다. 저도 멋진 옷으로 갈아입어주고 기념 촬영할래. 이게 다 내 덕분입니다. 조금 조정해서 하나, 둘, 셋. 완벽해.
대박! 그런데 제가 실내 사진은 안 찍었더라고요. 편집하다 말고 사진 찍으러 다시 왔습니다. 주민들 없이도 찍어주고 해피홈 네트워크에 등록도 해줬습니다. 또 다음날 방문하니 늘봉이가 있습니다.
저기 작은 가지 가서 이래 가조에서
그래. 늘봉이와 같이 학교로 와서 수업도 진행했습니다. 근데 늘봉이가 안 보입니다. 핑크색 튤립. 이렇게 학교도 꾸며보고 수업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